아, 왜 또 네팔이야?
와, 우리 팀에 리지 있다는데.
나 나이스 채성이님도 있다. 아, 야, 잠깐만, 큰일 났어.
있어.
이러면 큰일 났어. 힐러 누가 힐러.
너무 겹치는데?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팀워크 갑시다.
팀도 아까 맥크리 오지게 잘했으니까.
와, 딜러 4명이네 우리.
아, 근데 왜 또 네팔이야? 아, 진짜 싫어.
아, 진짜.
아, 이거 나 쟁탈이 더 좋아. 나 쟁탈.
이번에는 뭐 깔쌈하게 승승승 가죠.
깔쌈하게 승승승이요.
오케이.
처음 힘싸움만 이기면 무조건 이기는 거야.
아니, 왜 이렇게 걸리냐. 근데 딜러만 몇 명이야 지금? 4명.
아, 저분들 다
지든 이기든 막판하기 너무 힘들다. 저쪽 팀하고 게임하면 힘들어.
뭐야, 저기 트와일라잇님 있네.
리즈님이 탱하신 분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딜러 유저인데. 끌게요.
이거
왼쪽.
킬이에요, 왼쪽에.
저 깨워주세요. 아니,
뭐 하나 자, 뭐 하나 자, 뭐 하나 자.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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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나이스.
거점.
리지 올라와.
거점 거점 힐.
거점 갈게요, 거점 갈게요.
오케이.
정 60%.
자리야 셀프 빠졌어, 자리야 셀프 빠졌어.
오케이.
먹었어요?
층 잡을게요.
오른쪽에 자리야.
정면 정면 겐트, 정면 겐트.
확인 확인.
이거 2층 싸먹을까 2층?
오, 나이스 방벽이요.
2층으로 가자, 2층으로 가자, 지금 올라가자.
오케이. 강화이속 아니에요, 강화이속 아니에요.
큰일 났다.
거점, 우리 거점 백도 나왔어. 거점 백도, 백도, 백도.
뺏겼어요 저희.
거점 쪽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요.
아, 우리 2층으로 덮는 건 좀 뭐야?
살았어. 저 비트 원이요.
현미!
야.
맞아줘요.
저 분류가 없습니다.
이거 정면으로 가죠.
리즈 맞아줘.
거리들이 없는데 거의.
나 거점으로 왔어요.
저 지금 내려왔.
뭐야?
이거 빼는 게 낫다.
한번 빠져야겠다.
이걸 잡나?
아, 죽었다.
나이스, 아나컷.
자, 자살해, 자살해.
나 죽여줘.
아.
나이스.
<clears throat>
나 이거 정면으로 가야겠다.
원거리들 없음, 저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돼. 이게 뭐 아나하나, 아나하나, 원거리. 도 있긴 한데.
뭐야?
오른쪽에 자리야 있고.
정면 왼쪽으로.
여기 이수 끼끼 끼끼. 강화 있어, 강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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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트레 개피.
겐지 반피.
아, 부착!
아나 무는 중, 아나 무는 중.
아, 죄송, 죄송. 아, 나 붙었다.
원숭이 개피.
끝까지 안 뜬다.
안돼, 안돼.
어, 뭐야. 힐 좀, 힐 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힐 좀. 개피, 트레, 트레.
아나컷, 아나컷.
트레도 있어.
어?
비수 쓸게, 그냥.
했어요, 이거 자리 앞에. 들어가요, 이거.
탱커 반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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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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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잘했다, 네. 인지하고.
루시오, 여기 루시오.
아, 총알.
내 쪽에, 내 쪽에, 내 쪽에 루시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루시 반피.
나이스, 먹었다.
방식선데 너무 좋은데.
아나, 정말.
왼쪽에 뒤에 뭐 가는데?
겐지 있을걸요? 오른쪽 뒤 겐지.
부착하러 올 것 같은데. 아, 너무. 오줌딜이다, 오줌딜. 힐 좀, 힐 좀.
아, 콩콩콩콩. 와,
아, 딜이.
아, 뭐야, 안 하겠는데, 이거. 세마시.
이거 비벼야 되는데?
<laughs>
아.
아, 말린다, 말려, 좀.
이거를.
버니님 저랑 같이 아나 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게 안 됐구나.
네, 딜라인만 물어주면 힐 들어와도 안 잡혀요.
예. 제가 혼자 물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겐트가.
겨우겨우 잡긴 했는데 좀 오래 걸렸어.
다 무시하고 그냥 안 한번 보러 갈게요.
예. 자리야 물자고 할 때는 그때 자리야 좀 물어주세요.
그래서 랭킹을 떨굴 순 없다.
오케이.
완전. 거기
저희도 겐트.
누구지? 트레이서가?
트레이서 동주님, 라스칼.
앞에 오케이.
자, 필. 자, 제가 오라 그럴 때 오세요.
야, 핑해봐, 핑해봐.
지금 고!
아, 방벽 잘못 줬어.
아나 살렸어요.
겐지 반피, 겐지 반피.
<laughs> 학살님.
아, 저 윈스턴 개피. 윈스턴 죽었다.
다운, 다운.
겐지 피.
왼쪽에 아나 물어야 돼.
왼쪽 봤어, 왼쪽 봤어.
왼쪽에 아나 물어올게요.
확인.
리지 가.
거점, 거점.
이거 어디 있어? 아나 여기, 아나 여기.
zunba 해줄게, zunba 해줄게.
나이스.
아, 거점, 거점.
자리야, 자리야.
왜 거점을 아무도 안 봐.
저 왔어요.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
아나 자리야 컷.
거점, 거점 가야 돼요, 이거.
아, 씨발.
좀 가면
트레이서 겐지. 겐지는 빠졌음, 지금.
와. 민서.
겐지 볼게요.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이지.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윈선 혼자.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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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와, 1반다.
어우, 힘드네. 너무 들어가지, 너무 들어가지 마.
까비.
들어가지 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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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뭐야, 뭐야.
어디 켰어?
오!
아이고, 그럼 뺐다.
와, 이걸.
아나, 아나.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거점.
윈선, 똥.
리지야.
오, 나이스.
나이스.
아나, 우리 아까 왼쪽에 아나 살아있어.
좋아, 리지 잘한다.
오른쪽에 아나 살아있어.
오케이, 거점.
오른쪽 어그로 뺐어요.
거점, 거점.
됐어. 정면까지.
아, 이거 누가, 아, 씨발, 안 풀려.
아, 아깝다.
안 맞아.
나도 궁이다.
아니야,
트레, 트레, 트레.
트랙,
세명, 세명.
트레, 트레, 트레.
필, 필.
트레, 트레, 피 항상.
나를 말았네. 그리고 하면 살았어.
비트 썼어, 비트 썼어.
아, 못 올라왔어.
지금 용검 반피, 용검 반피, 용검 개피. 나이스, 용검 다운. 어디. 자리야 반피, 자리야 개피. 나이스.
왼쪽에 트레 있어.
강황이속 아니에요? 아나, 강황이속 썼어요.
아, 잠들었어, 잠들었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총알이 없다.
이속 좀, 이속 좀.
이속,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없어요.
죄송해요, 이속이 현실이.
밀어드릴게요, 오케이. 이렇게 왼쪽, 왼쪽 겐지요.
아, 간지러. 저 코가 너무 간지러워.
정말 진짜.
어떡함? 게임이 안 되네.
왼쪽, 왼쪽 많아요.
자기 방법 빨리 말해주세요. 자기 방법 빨리 말해주세요. 상대방
셀프 박스, 셀프 박스 지금 5초 정도 남아.
오케이. 오, 나이스 트레님.
나이스.
이속 낄게요. 강화 이속이에요.
겐지 컷.
나이스.
궁!
윈선 뒤에 뛸게요.
아나 볼게, 아나.
나이스.
지져버리기.
루시, 루시, 루시.
거점에 트레.
거점, 거점, 오케이.
힐자.
이속 낄게요. 강화 이속 아니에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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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거점!
트레, 블루요, 블루요.
거점, 거점.
걱정, 걱정.
우리, 윈선 뒤에. 와, 죽었는데?
이야, 간다! 누구야, 누구야?
트랙 간다, 트랙. 거점에 트랙.
어떻게 못한다. 아, 왔다.
트랙 에피. 아, 제발, 님들, 거점 좀 봐줘.
아, 자리야 방벽.
거점 좀 봐줘, 거점, 거점, 거점.
거점에 트레, 거점에 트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리커, 트리커, 트리커. 비트 썼어, 비트 썼어, 비트 썼어.
나이스, 형님!
뒤에, 뒤에,
아나,
왜, 루시,
루시오.
아나, 아나, 아나.
아, 거점.
아나 걱정 안 해. 아나 걱정 안 해.
루슈, 아, 루슈란다. 저 누구냐?
아,
아,
맞았고.
아, 죽었다.
저처럼 너무
아나짤, 아나짤.
루시큐, 루시큐. 겐지 개피, 겐지 개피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개피, 루슈 피, 루슈 피.
나이스!
나이스.
이거지. 아, 좀 조용히 해.
뭐야, 이거 빨래들은.
조용히 해야겠다, 조용히 해.
빨래 널린 것 마냥.
아, 갱수장 맞아버렸네.
어우, 시끄러.
고래 싸움에 수영이 사라져. 아, 코한테가, 아.
왜 이러십니까, 고래님이.
코가 너무 돼. 저는 이런 빡센 판 원하지 않아요. 마스터들과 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3원금.
1, 2등을 만나네, 와.
예.
저 왼쪽까지 있을게요, 저는.
호드 나왔어, 호드. 야, 리니 킬까요?
네.
예. 왼쪽, 왼쪽, 뒤.
네, 저 멀리 아나 있어요.
재용.
나, 오, 잠깐만.
이거 안 보이네.
아, 뭐야, 왜 안 맞?
아나 왼쪽에 있어요.
이거
오, 우리 맥크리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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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살렸어, 왼쪽 살렸어.
아이고, 나 끌렸어.
황병.
아나, 아나 좀
아, 죽었다.
아, 이거 뭐 해야 되지? 아, 나 원생밖에 못하는데.
어, 블루피.
일단 계속 할게요.
아, 네, 죽었다.
힐 좀.
늦었다.
아, 조심, 조심. 우리 맥크리님 피해.
진짜 너무 덮치는 거 아니야?
원숭이님, 원숭이, 죄송해요.
안 돼!
뭐야, 이거. 와, 씨, 뭐야. 어떻게 났어.
야, 샷 왜 이렇게 안 맞아, 이게.
그런 미친 하나.
재용띠님이.
오,
어, 이게? 와, 어이없어.
괜찮아, 괜찮아.
걔 밀어, 밀어.
재웠어, 재웠어.
개피, 개피, 개피.
나이스! 아, 부착, 부착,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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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위에 자리야 있고.
네, 우리
아, 야, 왜 끌려?
가다.
들어가자, 들어가.
다 개피인데 저거? 뭐하냐? 자리야, 자리야 개피. 아이고.
아,
아나 컷이 일단.
아나, 아나 필, 아나 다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저 아나 컷.
자리야 뒤에 개피요.
어, 뭐야.
일자 그거 잡아.
자리야 피 많아요.
오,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말어? 샀어?
아, 명을 밀었다. 어, 나 죽어.
이거 겐지 써도 될 것 같은데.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나 힐필. 아, 진짜 이거 같이 가야겠다.
그래.
다 같이. 이거 들어가는 게 문제다.
아이, 까비.
자리야, 궁 있을 거, 랄라.
아니, 진짜 미쳤다. 트레이서가 한 방에 안 죽어, 이거.
아씨, 왜 없어?
계속 받아서.
이게 그러면 이거 모였다 안 돼요.
뚜껑이지 안 죽어.
병훈이 궁 있을 거예요.
드온이야,
이거 트레, 이거 버니님이 좀 흔들어놔야 될 것
아, 명원이가 내 자리 다 알아.
그래.
같은데, 이러면은.
태용 맞다.
가야 돼, 이거 우리 계속 이렇게 대처하다가는.
이렇게.
아.
나이스.
계속 줄게요.
어, 렉 걸려. 오, 나이스!
뭐야, 방금, 오, 나이스, 렉 게이드?
렉 게이, 진짜 렉 게이드. <laughs> 렉 게이드.
네, 모르지만,
와.
렉 게이드.
나이스, 렉 게이드이다. <laughs> 오, 오,
와, 이걸? 이걸?
와, 헤드.
에버후원님이다.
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위험, 위험, 위험.
와, 아, 루시오, 너 강해져라.
전, 비비, 비비, 비벼,
보벼.
아,
비벼.
나이스.
뭐야.
보벼.
죽여, 죽여.
뭐야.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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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뭐야, 뭐야, 뭐야.
사라졌네?
두 명 잡음.
이거 어, 지렸다.
야.
Help me, help me.
어쩔 수 없어.
안 돼!
끌려갔다, 끌려갔다.
아, 이거 진짜?
이제 앞으로 가.
저기 뭐야, 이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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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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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노린다. 아, 죽었다.
겐지 바퀴, 겐지 바퀴.
겐지커, 겐지커, 겐지커.
겐지, 개피, 나이스. 저기, 나이스, 나이스, 민서님.
트레 재웠어, 트레 재웠어. 빨리, 거점 쪽 봐봐.
여기, 여기.
뒤에, 형, 저 뒤에.
와.
아이고.
까비.
아!
와, 트레.
살렸다. 아니네?
와, 저거 내가 돼야지 맞았네.
빡세구만.
쓰다, 씨.
아, 뭐형, 돼지 겁나 잘하네.
돼지가 너무 잘해.
이제 폰 하실래요?
어허.
네, 리퍼를 할까요?
리퍼, 각?
리퍼가 그냥?
리퍼 해보세요.
겐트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네, 누구 하실 분 하실
저희 지금 겐지 되는 분이 없는 것 같은데?
없다고요?
쌀.
학살님, 학살님.
학사님 있는데.
이거 겐트 하지, 그냥.
그 겐지 빨리 할 거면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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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학살님, 겐지, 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어쩔 수 없다 이건.
아, 해보자.
드디어 출전합니다. 우리가 잘 못해요.
할게요.
안 돼, 야, 리즈 너 그거 조심해야 돼, 쪼형.
나 맞게 할게, 시간 맞게 할게.
호구 잔다, 호구 잔다.
널 다 뺐고.
예수 많아요, 상대.
형도 피죠, 형도.
이거 리즈 피 줘야 돼, 리즈 피 줘야 돼.
오호호호. 오, 안 돼.
어디야, 어디 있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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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자리야, 죽여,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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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와?
자리야, 컷.
이 안에 안와.
이거 필.
겐지, 겐지, 겐지.
거점으로 이거 잡아놓은
나이스 샷. 이거 끌려. 이게 끌려가.
있어,
나이스.
zunba 안 죽어. 걱정하지 마. 딱 잘라붙었어.
호개피, 오케이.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우리 시우님 뭔데?
어?
야, 잠깐만.
어.
진짜 개잘함.
시우님 펀치하느라 죽었어.
개잘하거든.
배때기 때리다가 그냥.
너무
겐지궁 줄게, 겐지궁.
네, 저 공원이요.
나 뛸게, 나 뛸게.
겐지 안 보여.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쓸게요. 어, 개꿀.
오케이,
힐 샀어.
이 개꿀.
파, 나이스. 어디서, 정면.
호드 가운데, 호드 가운데.
아, 나 잠깐만, 눈 따가워. 아씨.
빠지고요.
형저 힐 좀.
아, 잠깐만.
너무 앞에 있으면 힐을 못 줘. 못 봐. 안 보여, 입장이.
이겨봅시다. 정면, 정면.
예.
호그 정면.
정면 뛴다,
다 정면, 다 정면.
거점, 거점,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수류탄 깠어.
거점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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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잠깐만. 겐지 온가?
아나 보는 중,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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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와, 겐트, 씨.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에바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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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오케이.
겐지가 피.
겐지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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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필.
뭐야, 뭐야.
아, 겐지가 피.
겐지, 겐지컷, 겐지컷, 겐지컷. 거점, 거점.
박사님 힐 줬어. 힐 줬어.
오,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오,
아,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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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빼, 강 빼, 강 빼, 강 빼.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호그 지었어.
빼자, 빼자, 빼자.
오, 자리야 너무 세다.
트래필, 트래필. 아, 자리야도 있어, 씨.
형, 빨리 죽을 건 빨리 죽어야 돼요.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예.
나와, 형.
아, 잠깐만.
빵, 빵.
아, 미쳤다, 잠깐만.
오.
오른쪽에 다리아까지.
오, 와, 내가 끌릴 뻔했다.
오, 뭐야, 와. 뭐야, 뭐야.
와, 뭐야, 얘.
안 돼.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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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또 끌린다.
오.
가야 돼. 야, 정면에서 왼쪽으로 바로, 바로 거점, 바로 거점.
오.
이속.
와, 무섭다, 무섭다.
바로 갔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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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가야 되나?
가보자, 가보자.
비트 빠지고.
위에.
개피, 개피, 다개피, 아!
아!
비트 빠졌다.
아나 피해. 아나 피해 다운.
우리 민수님.
아이고.
아, 민수님 줘야겠는데.
아, 몇 명이야.
와.
쉐쉐쉐쉐.
예, 상대 자리야궁하고 비트 빠졌어요.
아, 간지러. 아. 코가 너무나 간지럽다.
와!
아, 저 미쳤네.
너무 잘하네.
이거를?
코한테 또 걸려. 블랙하네, 블랙하네.
정면 가는 게 낫지 않나?
86.
정면 가야 돼, 정면. 정면에서 거점.
일단 여기 올라와요,
색깔 들어가네.
90퍼, 90퍼.
호드 일로 올라와요.
학살님 오면은.
고.
예, 저 왔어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겐지 하는 거, 겐지 하는 거.
겐지 채웠어, 겐지 채웠어. 그냥 앞으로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들어가야 돼.
아, 피, 개피.
와.
와, 이거 뭐야.
안 돼.
재웠는데.
지지지지.
아, 이걸.
진짜 호그 너무 잘하는데?
까비, 까비.
피곤하다, 진짜.
아,
어우, 허리 아파. 너무 아.
조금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 말렸어.
너무 빡세구만. 아, 여기까지 잘 됐는데, 여기까지 진짜.
어허, 소리가.
야, 69%야. <laughs>
와.
와.
와, 명중률.
와, 덥다, 더워.
아, 재밌어. 근데 너무 힘들다. 피곤해서 가야겠다. 아, 졌다. 판 빨았으니까 괜찮아.
어, 얼마 안 떨어지네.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더 해도 돼, 더 해도 돼.
엄청 조금 깎이네.
8, 8, 몇 점 몇 점?
아, 이거.